그런데 제가 이 부분을 주행을 하면서 살펴보다가 재밌는 사실을 발견했는데요. 사실 저는 적응하는데 꽤 시간이 오래 걸렸거든요. 아직도 완벽하게 적응했다라고 보기는 좀 어려울 것 같은데, 그런데 신기하게도 저의 아내는 처음 딱 이 요크 핸들을 운전하자마자 불편함 없이 바로 운행을 하는 거예요. 적응하는 게 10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. 처음에 디자인의 어색함을 이겨내는 시간 단 10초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어요. 그래서 제가 어떤 부분 때문에 이렇게 적응하는 시간에 차이가 났을까라고 이렇게 생각을 해봤더니 이렇게 결론을 내릴 수 있었습니다. 양손으로 운전하는데 익숙해져야 되고 적응해야 된다. 그리고 더 자세히 이야기하면 양손으로만 운전하는데 적응을 해야 된다 라고 저는 결론을 내렸습니다. 한 손은 안 된다라는 이야기예요. 물론 한 손으로 운행이 불가능한 건 아니지만 이 부분이 불편한 요소가 굉장히 많고, 그리고 더불어서 이런 것들 때문에 위험 요소가 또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두 손으로만 계속해서 운전하는 거에 익숙해져야 된다라는 부분으로 저는 결론을 내봤습니다.